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유명인 사주 풀이하는 시간입니다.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이제 유명해진 사람들, 또 구설 시비가 있다면 왜 그런지 사주풀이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직 대통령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주풀이를 보면서 이분은 이제 퇴임한 지도 거의 뭐 1년 한 몇 개월이 지났는데도 끊임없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또 실제로 신문지상이라든지 SNS를 통해서 계속 어떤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평산 책방도 또 했다고 하고, 물론 뭐 이분에 대해서 호불호가 아주 명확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댓글을 아주 이상하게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과 만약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뭐 맞지 않고 불편하시면 그 영상을 안 보셔도 됩니다. 굳이 자꾸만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운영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결정할 문제지, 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이래라 저래라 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안 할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불편하시면 안 보시면 돼요. 자, 이분이 지금 계속해서 어떤 뭐 저 역시도 정말 이분에 대해서 최악의 대통령이다. 제가 2년 전인가 아마 3년 안 됐고요. 2년 전인가 최악의 대통령이고 최악의 정치인이다 올린 영상이 있을 거예요. 혹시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분 보는 자체만 해도 저 역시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불편하고 정말 어떤 때는 짜증이 굉장히 납니다. 그래서 사실 이분이 대통령 물러나면서 이제 얼굴 안 봐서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끊임없이 계속해서 지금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고 또 어떤 문제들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계속해서 그런지 사주를 한번 보면서 알아볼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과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불편하신 분은 보지 마세요. 사실 제가 이분은 정말로 이분이 대통령 나오기 전에 뭐 이제 양산에 내려가 있을 때, 그때 대통령 나오기 전에 제 친구가, 저는 뭐 전라도 사람은 아니지만 전라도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 자, 문재인이가 나중에 대통령 나올 것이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무슨 소리냐, 지금 뭐 별로 이름도 없고 내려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친구가 나중에 놀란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대통령 나올 거다. 그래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이제 그 후보였죠. 당시 할 때도 제가 박근혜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것이다 얘기했었고, 이 문재인 씨가 대통령 되면 나라 망한다. 주위 사람한테도 굉장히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사람들이 잘 안 듣더라고요. 뭐 제 말을 뭐 얘기한다 그래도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분의 이 눈매를 보시면 여기 왼쪽에 사진들이 있는데, 사람은 그 눈을 보라 그랬죠. 눈이 마음의 창이라 그랬는데, 이분 눈매가 전체적으로 보면 겉으로는 웃는 것 같지만 이 눈매가 굉장히 냉혹하고 무섭습니다. 이분의 눈매가 사람을 보는 눈이 굉장히 선한 눈빛이 아니에요. 굉장히 여기 지금 타임지 이 사진을 제가 몇 년 전에 처음 봤을 때 정말 섬뜩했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보고. 여기 가운데 사진도 웃고 있지만 눈매 이 깊이를 보면 굉장히 냉소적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이제 오른쪽 상단에 여기 보면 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즉각적인 강제 수사를 촉구합니다. 뭐 그때 이제 탄핵 정국인가 봅니다. 그랬을 때 이런 표정, 또 아래 이렇게 또 멍하고 맹한 표정, 아무튼 굉장히 팔색조 같은 사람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분이 남들이 굉장히 인상 좋고 선하다 그랬다, 아니다. 절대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저는 정말 굳고 많이 반대라고 말렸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하고 굉장히 좀 안 좋게 말다툼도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뭐 그거는 차치하고, 과연 이 사람 사주 제가 전에도 언젠가 올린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하도 뭐 이 사람이 정말 관심이 없고 싫어갖고 안 올렸었는데, 요즘도 너무 지금 분란을 일으켜서 한번 제가 오늘 도대체 다시 이 사람은 사주가 어떤지 한번 다시 봐야 되겠다. 물론 사주가 지금 몇 가지가 돌아다니기 때문에 어떤 게 정확한지 모릅니다. 이분이 실제 생년월일시도 사실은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이제 몇 가지 돌아다니는 것 중에서 사주를 보면 아, 이 사주가 맞을 것 같다는 사주를 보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또 문재인 청와대 시절 단 한 건의 금품 관련 부정비리 없어. 참 정신세계가 굉장히 독특하신 분이에요. 이거는 뭐 사주와 상관없이 일단 제가 본 느낌을 이야기하는 건데, 굉장히 아, 사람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렇게도 후한무치할 수 있구나 생각에 제가 이분 보면서도 많이 느낍니다. 사실은 정말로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분이 대통령이 됐었고요. 실제로 이제 자기가 그동안 저질러 놨던 그 수많은 비리라든지, 물론 공식적으로 밝혀진 게 아직 수사를 안 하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국가에 끼친 해악을 생각한다 그러면 자중하고 반성해도 정말로 안 될 정도로 지금 너무나 많은 짓을 벌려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뻔뻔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에 막 태양광 설치할 때 뭐 뉴스 보셨겠지만 저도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했습니다. 저것들도 다 헤쳐먹으려고 하는구나. 그래갖고 원전 저기 할 때도 제가 사실 주위의 사람들한테 굉장히 뭐라고 했었는데 이 태양광도 엄청난 비리가 많죠. 그래서 실제로 뭐 뉴스에도 이렇게 SBS 뉴스에도 보도가 됐는데 뭐 거의 눈먼 돈이다시피 해서 우리가 낸 그 세금을 가지고 다 자기들끼리 헤쳐먹고 완전히 난리가 났었는데 앞으로 이건 끝까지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대출 사업에 3,010건 4,800원이 위법하거나 부당하게 집행됐다. 결국 꽁돈으로 챙겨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거는 일부 드러난 게 이렇다고 하는데 이거 말고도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 답답한 게 왜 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은 왜 이걸 수사를 안 하는지 저도 굉장히 답답합니다. 물론 제 나름대로 추측한 건 있어요. 왜 안 하는지 제가 옛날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혹시 한패가 아닌가 제 나름대로 해서 굉장히 좀 뭐 이렇게 영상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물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잘하길 바랍니다. 그런데 저 역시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너무나 지금 부족하고 좀 아쉬운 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만 제가 계속 그런 이야기를 안 하는 게 다 마음에 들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뭐 수없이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 저 역시까지 뭐 저까지 할 필요는 없어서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지금 답답한 부분들이 솔직히 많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과거 정부에서 했었던 이 잘못된 점, 이건 반드시 반드시 수사를 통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이 사주를 보면 물론 뭐 사주가 지금 한 세네 가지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분 생년월일이 53년 1월 24일이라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뭐 6.25 전쟁 터고 또 일사후퇴 때 아버지가 내려왔다 뭐 그래서 그 이후에 났다 했는데 그 전에 뭐 내려왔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튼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공식적으로 이분이 밝힌 생일이 53년 1월 24일이니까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생일대로 한다고 하면 음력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임진생이고요. 추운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이제 섣달에 태어난 거죠. 아직 입춘이 안 됐으니까. 그리고 을해일주입니다. 대통령 퇴임 후에도 계속해서 뭐 여러 가지 이슈를 만들고 구설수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좀 조용히 지냈으면 정말 좋겠는데 아무튼 사람의 본성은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분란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사주는 이제 보는 사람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는 있는데, 이분 사주에는 지금 목의 기운 을목이 추운 언땅에서 뾰족하게 아직 입춘도 안 됐는데 튀어나오는 형상이고, 하늘에는 계속해서 지금 눈보라가 치는 그런 사주입니다. 음기가 굉장히 강한 사주고 사주 자체는 따뜻한 구석이 하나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분이 겉으로는 유해 보여도 아주 냉혹하고 냉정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름이 문재인, 일단 문재인이란 자체 한자 뜻을 떠나가지고 일단은 이름 자체의 그 연결, 뭐 우리가 이제 따지는 사격술이라든지 뭐 어떤 이제 오행의 어떤 수리, 발음 이런 거는 뭐 아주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다만 있을 제자하고 이 동방인자는 불용 한자인데 하나 정도는 쓸 수 있지만 이렇게 두 개 썼다는 자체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분이 사주가 지금 수기가 강하다 보니까 이 을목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얼은 땅에 있는 것도 있지만 이제 물로 따진다 그러면 물에 떠 있는 부평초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인목은 을목 입장에서 겁재가 되는데, 그러니까 인목은 갑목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 겁재의 기운을 타고 올라가기 위해서 이 나무의 기운, 동방인, 이게 있으라고 문재인이라고 진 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름을 개명, 작명 이런 걸 상당히 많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동방인자를 해서 나무의 기운이 있어라 이렇게 한 건지 그것까지는 제가 뭐 그 내면까지는 모르기 때문에, 다만 그런 뜻은 담겨져 있다. 그래서 작명하는 사람이 그렇게 지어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은 하긴 합니다. 어쨌든 재인이란 이름은 목이 약해서 동방인자야, 동방인 이스라는 그 의미에서 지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음은 안 좋죠. 죄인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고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발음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어감상은 굉장히 안 좋은 이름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주를 한번 볼게요. 을해일주가 섣달에 태어났습니다. 굉장히 차갑고 냉한 사주고요. 인성과 재성이 강해서 욕심이 많고 편협하며 냉정하고 차가운 사주입니다. 이건 뭐 이 사람 자체 사주만 갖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또 뭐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엉뚱한 소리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일단 이런 사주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후적으로 화기가 필요하고 또한 이 토 중에서도 화기도 필요하지만 토 중에서도 무토와 기토가 필요한 사주입니다. 여기서는 기토와 무토가 필요하고 뭐 축토나 진토, 술토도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술토도 약간 뭐 축토나 진토보다는 낫지만 어쨌든 여름에 그 뜨거운 우리가 이제 여름 지금 현재 뭐 기온으로 따지면 굉장히 여름인데 그 뜨거운 여름에 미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토 아니면 그리고 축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꽁꽁 얼어붙은 텃밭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야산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텃밭에서 피어난 잡초 같은, 옛날에 뭐 인동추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뭐 옛날에 그 김대중 전 대통령 그 양반도 뭐 인동추라 그래서 이제 겨울에 그 추위를 딛고 일어나는 뭐 꽃, 뭐 초 뭐 이런 거에서 우리가 인동추라 그러잖아요. 저도 뭐 그 양반 자체도 뭐 좋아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 잡초 같은 사주로 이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어쨌든 이 추운 겨울에 살아나고 하늘에 눈발이 내리는 형상이니까 살아남기 위한 수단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겉으로 봤을 때는 좀 부드럽고 유한 것 같지만 이 축월이기 때문에 축 속에는 또 신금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웃음 속에 칼을 품고 있는 형상입니다. 그걸 뭐 소리장도라고 하잖아요. 겉으로는 유해 보이고 웃음을 있지만 그 속에 마음속에 웃음 속에는 칼을 품고 있는 구밀복검 똑같은 얘기죠. 달콤한 말로 사람을 이렇게 굉장히 뭐 일종의 속이는 건데, 달콤하게 말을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칼을 품고 있는 그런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겉으로 보고 뭐 좋은 이미지, 착한 이미지만 보고 판단할 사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혹시 여러분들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내면적인 부분을 봐야 돼요. 말은 뭐 굉장히 잘한다든지 아니면 사람한테 뭐 해줄 것 같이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사주는 굉장히 냉혹하고 차갑고 냉정하면서 마음속에 칼을 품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독한 거죠. 그리고 뭐 인성, 계수나 임수, 뭐 해수 다 인성, 또 축이나 진속에 다 수가 들어있잖아요. 온통 수, 차가운, 냉한 얼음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화기가 와야 되는데, 어쨌든 또 인성은 강하기 때문에 특히 편인정인 다 정편인 혼잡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머리는 뭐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을목이 그 수를 받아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을목 자체가 예를 들어서 새롭게 나온 추운 입춘되기 전에 새싹이 올라오는데 갑자기 눈이 내린다. 그러면 그걸 보고 일종의 설상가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 을목은 화초는 그냥 얼어 죽어요. 그런 뭐 아주 뭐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하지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생태학적 개념, 물상적인 개념을 봤을 땐 그렇지만 어쨌든 인성 자체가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머리는 좋은데, 이 정인이 많아지면 편인 같기 때문에 이제 편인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머리라기보다는 뭔가 남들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오만 가지 수만 가지 뭐 잡다한 생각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 이런 거 내놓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을목은 우리가 물상적인 개념으로 따졌을 때 이제 잡초 같은 아니면 칡넝쿨, 뭐 담쟁이 넝쿨 이런 겁니다. 결국 뭐 누군가는 밟고 올라가야 돼요. 자기 스스로 올라간다고 하면 조금 어느 정도 올라가다 바람에 흔들리고 갈대처럼 흔들리고 그러기 때문에 무언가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럴 때 타고 갈 만한 게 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담벼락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큰 나무. 그래서 사실은 이걸 등나개갑이라고 하는데, 근데 여기는 지금 갑목이 없는데 물론 시간을 몰라서 제가 그것까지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어쨌든 잡초 근성이 있어요, 이런 사주들이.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좀 밟고 올라타야 하는 담쟁이 넝쿨 같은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집요하게 파고 들어가는 사주라 굉장히 사실 피곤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을목 자체가 굉장히 여리디 여린 꽃과 같은 그런 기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분의 사주, 이게 사주가 정확하다 그러면 격은 굉장히 떨어지는 사주입니다. 왜냐면 을목이 우리가 꽃이든 뭐가 됐든 사실은 이 태양, 병화의 기운을 있어야 되고요. 또 이제 수기는 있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그 토가 있어야 되는데 진토만 있다고 그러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축월에 태어난 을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격이 떨어집니다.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그러면 어떻게 대통령까지 됐냐, 그럼 말이 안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사주로만 모든 걸 다 풀 수는 없어요. 사실은 저 역시도 사주의 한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풍수라든지 육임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고 또 관상이라든지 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분은 사실 관상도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얼굴만 기본적으로 생긴 거는 뭐 사실 인물은 뭐 떨어지는 인물은 아니죠. 물론 눈매라든지 이런 거 내면적으로 가면 굉장히 안 좋지만, 겉으로 봤을 땐 굉장히 위해 보이고 인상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관상이라든지 역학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결국 이제 사람이 겉만 봐서는 모른다. 근데 이분의 지금 대운이 기가 막히게 좋아요. 34세, 44, 54 계속 정사, 무, 기미 좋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어쨌든 노무현 전 대통령 그 양반을 만나서 또 청와대 정무수석도, 정무수석이죠. 하고 비서실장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결국은 뭐 당대표도 하고 국회의원도 한번 하고, 그리고 결국 어쨌든 탄핵의 그 광풍에 힘입어서 대통령까지 올랐는데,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이 운이 너무 좋았습니다. 대운이. 그래서 그 대운의 기운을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 64세 경신대운 왔는데, 그럼 경신대운은 사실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정관의 기운이 와서 이 신유대운은 정말 안 좋지만 경신대운은 아주 안 좋다 보긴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정관에. 그런데다가 2016년 탄핵 광풍이 일어났을 때 그때가 병술년이고요. 2017년 정해년이니까 역시 또 화기가 그래도 다행히 와서 결국은 이분이 이제 그 희용신이 오다 보니까 어쨌든 또 공교롭게도 원래 이 겨울에 대통령 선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또 운 좋게 이제 봄에 대통령 선거를 했어요. 그죠? 그 병술정해 정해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봄에 하다 보니까 또 목기가 굉장히 강해졌을 때잖아요. 만약에 이분이 정상적으로 다시 12월 달 추울 때 예년처럼 선거를 했다고 하면 저는 안 됐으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탄핵 광풍에 힘입어서 결론적으로 운기를 어쨌든 잘 타고났기 때문에 그 운 때문에, 운빨 때문에 말 그대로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단 이제 64세 대운 지나고 이제는 74세 신유대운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 한국 나이로 따진다고 하면 이제 71살, 70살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기운으로 봤을 때 24, 25, 26, 27년까지 적어도 뭐 70 한 4, 5살까지는 일단 연운이 괜찮고 아직은 신유대운이 아니라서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운빨은 살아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운빨이 살아있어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법무장관이 이분을 계속 수사를 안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대운의 기운도 아주 나쁘다 볼 수는 없고요. 세운이 아직까지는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운빨은 아직까지 살아있다. 그렇다고 하면 75세 이제 신유 대운이 74세인데 75 뭐 무신년, 기유년 이때면 이제 70 한 6세, 7세 이렇게 되네요. 앞으로도 5, 6년 뭐 남은 것 같습니다. 한 5년 정도 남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때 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74 을유대운, 74 이제 안 신유대운이죠. 74 신유대운에 무신년, 그리죠. 무신년, 기유년, 그리고 경술 신해 이렇게 오는데 그때 아마 제가 봤을 때 졸할 것 같습니다. 졸하지 않으면 어쨌든 안 좋은 기운으로 감옥을 설령 안 간다 하더라도, 일단은 커다란 문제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74 신유대운이 제살대운입니다. 제살이라는 것은 수옥살, 감옥 뭐 이런 게 아니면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건강상의 이유로 갑자기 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분에 대해서 싫어하는 분도 많고 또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사람도 많은데, 저 개인적으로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일단은 그동안 운빨이 너무 좋았다. 아직까지도 그 운이 미약하나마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결국은 27년 넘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변수가 생겨서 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마음이 바뀐다. 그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정치적인 요인이고 대통령이 통치적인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분의 운빨은 기가 막히게 흘러왔다. 좋게 왔다. 사주 자체는 나쁘지만 운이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사주보다는 운이 더 좋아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이죠. 이분에 대해 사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